오늘도 평범하게 아무 생각 없이 롤을 하고 있던 어느 날 픽창에 아칼리를 올려놓고 물을 마시고 있었는데
님들, 저 방학이라죠. 나 심심함.
어쩌라는 거야? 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 사람은 왜 롤을 하고 있는데 심심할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짧은 고뇌 끝에 한 가지 이유가 떠올랐는데 바로 그는 롤을 즐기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질리고 심심했던 것이다.
게임은 즐겨야 한다.
하지만 빡겜을 할 때 더 즐거운 사람도 즐겜을 할 때 더 즐거운 사람도 있는 법. 그리하여 사람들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결정했다.
즐겜.
역시 다들 원했던 것이다. 게임을 즐기면서 하는 것을.
경유하라.
내 살다 살다 별 지랄 맞은 걸 다 보는구나 허허. 어떻게든 이겨보세.
역시 긍정의 힘.
라는 전개를 너무나도 많이 봤을 여러분을 위해 처음부터 시작하도록 하겠다. 시작템은 타곤산이 더 좋을 것 같으니 타곤산을 가지고 기대 반 설렘 반으로 발걸음을 떼준다. 그리고 시작부터 무리해서 들어오는 탐켄치. 시작부터 맛있게
시발.
놀랍겠지만 서포트 아칼리가 라인전에서 할 수 있는 건 사실 별로 없다.
하지만 생각만큼 쓰레기는 아니다. 탐켄치가 이상한 거 아니냐고 할 수도 있지만
탐켄치가 이상한 것도 맞지만 교전에서는 꽤 쓸모가 있다. 라인전 도중 갑자기 육중한 몸을 이끌고 어딘가로 향하는 탐켄치.
정글 차이.
하지만 걱정은 금물. 서포트 아칼리라도 아칼리는 아칼리다. 잡았죠.
아니 저게 안 죽네 정글창.
개꿀. 나만 살았으면 돼. 미드 차이.
진짜 병신인가?
템은 서포터니까 슈렐리아를 갈 겁니다.
좋았어.
탐켄치는 때려야 제맛.
이 맛에 아칼리 하지.
아칼리는 6렙부터.
날 맡겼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이 맛에 서포트 아칼리아지.
그렇게 왕관을 착용하게 되면 아칼리의 기동력과 메이킹 능력이 더욱 상승하는데,
정글 차이.
하지만 슈렐리아와 함께라면 걱정 없다. 이게 바로 슈렐리아를 가는 이유다. 강력한 교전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원딜까지 살려줄 수 있는 아칼리 서포트, 딜포터 매니아들에게 한입 권해본다. 위기에 처한 이렐리아.
지금 구하러 갑니다. 진짜 조싸기 챔.
서포터라고 방심은 금물.
미니언 차이.
두고 보자 탐켄치. 밤길 조심해라.
그리고 얼마 후 합류하다 마주친 탑켄치. 서열 정리 완료.
사이라 조금만 기다려.
서포 캐리.